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어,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영풍그룹이 어, 고려아연의 그런 자사주 공개 매수 부담으로, 물론 그 공개 매수는 영풍그룹도 지금 하고 있는 꼴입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 영풍그룹이 한 몸이기 때문에. 그런데 영풍 또한 엠비케이 파트너스에게 비공개 자사주 공개 매수를 했잖아요. 그것으로 인한 부채 비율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영풍그룹이 어, 계약을 해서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자사주 공개 매수를 안 하고 자사주 비공개 매수를 했어요. 아주 사십만 원짜리 헐값에. 왜? 그러면은 엠비케이 파트너스에만 이익이다, 영풍에는 손실이다 라는 것인데, 그 부채 비율을 높게 어, 그 기준을 맞춰준, 맞춰놓은 그 계약을 한 동시에 지금 엠비케이 파트너스 영풍그룹이 자사주 공개 매수를 하는 꼴이거든요. 둘이 한 몸이잖아요. 계약에 의해서. 그런데 어쨌든 엠비케이 파트너스 영풍그룹이 그렇게 어, 거래를 비공개 매수를 하면서 얼마나 또 세금을 또 내느냐, 또 이것도 좀 제가, 제가 이따가 얘기를 할 것이고요. 지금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영풍그룹의 계산대로라면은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공개 매수 때문에 그 부담으로 이천삼십 년 부채 비율은 이백 퍼센트까지 오른다. 이백 퍼센트 정도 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매수가를 팔십삼만 원까지 올린 것은 엠비케이 파트너스 영풍그룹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 부채 비율을 늘려놨다. 엠비케이 파트너스 영풍그룹이 부채 비율을 많이 늘려놨다라는 것입니다.